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 도시계획 업무를 맡은 에이엔유의 전환재 소장이라고 합니다. 네, 금년 이제 구월 일일 날 도시계획위원회 수권분과위원회 수정 가결이 됐고요. 그거에 저희가 심의 상정했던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추진 경위는 앞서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. 다만 이제 지금 저희 현재는 지금 심의 결과를 내용을 받아야 되는데 그걸 받고 나서 내용을 수정을 하고 아마 주민공람이 다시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때 이제 다른 의견들을 구체적으로 좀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먼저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. 그 앞서 조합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지금 이제 지티엑스 노선이 이렇게 변경이 될 예정이어서 그 노선에 맞게 지금 저희가 공원의 크기를 좀 위치를 좀 변경을 해서 크게 해가지고 지금 등기에는 지티엑스 노선이 좀 안 들어가게끔 지금 이렇게 토지 이용 계획을 바꿨고요. 지금 기존보다 지금 대지 면적이 좀 줄어든 이유는 저희가 어쨌든 공원법에 따라서 세대수에 맞게 공원을 계획을 해야 되는데 세대수가 좀 늘다 보니까 공원 면적이 좀 늘어나게 돼서 대지 면적이 좀 줄어든 부분이 있습니다. 정비계획 총괄입니다. 그 순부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원 면적이 좀 늘다 보니까 기존의 팔 점 육육 퍼센트에서 구 점 일삼 퍼센트로 순부담률이 영 점 사칠 퍼센트 일부 증가가 됐고요. 그리고 역세권 특례 완화에 따라서 지금 용적률을 보시면은 저희가 종전에는 삼백 퍼센트까지였는데 역세권 완화 특례 용적률로 해서 삼백삼십일 점 오일 퍼센트로 지금 수정 가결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도면으로 보시면은 숙원 사업이었던 요 가운데 도로를 저희가 지금 이제 요번에 하면서 공공보행 통로로 변경을 해서 차량이 함부로 이제 들어올 수 없게 지금 내용을 좀 바꿨고요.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요 지금 소공원 여기 지하에 들어갈 계획입니다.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저류시설은 지금 요 근린공원 요 지하부에 사만 톤 규모로 조성이 될 계획입니다. 그래서 대치미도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우리하고 동일하게 사만 톤 규모의 저류시설이 계획될 계획입니다. 건축계획입니다. 건축계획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 백십오 세대 증가가 했고요. 동수 같은 경우에는 서른네 개 동에서 서른한 개 동으로 세 개 동 축소됐습니다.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중심부로 지금 사십구 층까지 지금 저희가 계획을 했고요. 주변부로 낮아지는 건축 계획을 마련을 했습니다.
저희가 수권분과위원회에 상정했을 때 조감도 내용입니다. 이건 예시이고요. 통합심의를 통해서 지금 구체적인 계획은 입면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바뀔 수 있습니다. 다른 방향에서 본 조감도고요. 요거는 이제 대치역 사거리에서 상가 쪽으로 해서 바라본 투시도입니다. 그리고 대치 미도 아파트 쪽에서 바라본 투시도고요. 네, 이상으로 간략하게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